네, 이건 아보카도 나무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아보카도를 사서 그 열매는 먹고 이 씨앗은 이렇게 땅에 심어 주었더니 이렇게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보카도 씨앗 발아는 상당히 간단한데요. 이 아보카도 열매에는 발아 억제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씨앗에 과육이 묻어 있으면 깨끗이 씻어주시고, 아니면 씨앗에 껍질 부분이 있는데 그걸 한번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땅속에 반쯤 심어주시면 이렇게 커가는 아보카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씨앗을 자세히 보시면 조금 더 뾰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쪽이 위로 가도록 심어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땅속에 심어주신 후에 한 두 달 정도 있으면 씨앗이 반으로 갈라지면서 아래쪽에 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 싹이 나오는 거죠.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하루하루 커가는 모습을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아보카도 나무는 중남미 지역이 원산지로 주로 멕시코에서 재배되는 식물입니다. 열대 기후에서 자라던 식물이니 당연히 햇빛과 따뜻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따라서 한국의 겨울은 견디지 못하고요. 겨울에는 꼭 실내에서 키워주셔야 합니다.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처음 자랄 때는 이렇게 햇빛 방향으로 이렇게 줄기가 휘어지기 때문에 수시로 화분을 돌려주시면서 키워주셔야 일직선으로 이렇게 곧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햇빛과 물만 있으면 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입니다. 아보카도는 종류가 사백 종에 달한다고 합니다. 종에 따라서 모양도 다르고 과육도 차이가 있습니다. 아보카도 나무는 어, 오랫동안 키우면 이십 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실내에서 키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자라기가 힘들 거고, 뭐 보통 일, 이 미터 정도에서 보통 키우고들 있습니다. 아보카도 나무는 열매를 맺기 전에 노란 꽃을 피우는데요. 암나무와 수나무가 따로 있지 않고 한 나무 안에서 암꽃과 수꽃이 같이 핍니다. 그런데 이 암꽃과 수꽃이 한 번에 동시에 피는 것은 아니고 오전에는 암꽃, 뭐 오후에는 수꽃 이런 식으로 나눠서 피기 때문에 이 나무가 한 그루만 있으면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동시에 암꽃과 수꽃이 피어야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 아보카도는 동시에 피지가 않으니까 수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두세 그루의 나무는 있어야지 이 꽃이 수정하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아보카도가 더 자라고 커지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걸 텐데요. 아쉽지만 열매를 맺을 확률은 극히 적습니다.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아보카도 열매는 자연 상태에 있던 아보카도 나무의 씨앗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인간이 인위적으로 교배를 시켜 나온 열매입니다. 아보카도를 더 크고 더 맛있고 병충해에 강하고 또 더 나무에 많이 달리게 하기 위해서 우수한 품종들을 교배시켜서 새로운 품종을 만든 것이죠. 자연 상태에 있던 아보카도 나무의 씨앗은 계속 심어도 똑같은 아보카도 열매를 맺을 수가 있지만, 인간이 교배를 시켜버리면 여기서 나온 열매의 씨앗은 다시 심게 되면 불임일 확률이 높고 또 설령 열매를 맺더라도 맛이 덜하거나 또 우리가 생각하는 모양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 큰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열대 식물이 자라는 것을 보는 재미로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